한국 불교의 대표 종단인 조계종의 새 총무원장에 원행스님이 당선됐습니다.
원행스님은 소통과 화합으로 갈등을 치유하고 승가복지를 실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먼저 류기환 기자입니다.
기호 이 번 이백삼십오 표가 되겠습니다. 원행스님이 제삼십육 대 총무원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선거인단의 민심은 결국 소통과 화합을 내세운 기호 이 번 원행스님을 선택했습니다. 나머지 후보들의 동반 사퇴로 단독 후보로 남은 원행스님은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열린 제삼십육 대 총무원장 선거에서 투표에 나선 선거인단 삼백십팔 표 가운데 이백삼십오 표를 얻어 조계종의 새 행정수반으로 선출됐습니다.
박수도 크게 좀 쳐주십시오.
원행스님은 중앙선관위로부터 당선증을 받은 뒤 조계사 대웅전으로 자리를 옮겨 고불의식을 치렀습니다. 조계종을 이끌어 나갈 새 총무원장으로 당선된 원행스님은 첫 기자회견을 통해 종단의 안정과 화합을 위한 새로운 원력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계종단 안팎으로 많은 견해의 대립과 갈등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부대중과 함께 안정과 화합 그리고 유상재구를 위한 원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원행스님은 중점 추진 과제로 승가복지와 종단 화합, 사회적 책임을 내세웠습니다. 승가 내부에서는 공동체 의식과 소속감을 높이고 대외적으로는 종단의 사회적 위상을 회복하는 데 힘쓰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스님들에게 국민연금과 의료보험을 전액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할 것이며 그래서 승가 소속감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대승불교로서 사회적 위상을 높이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남북 불자교류 협력에 앞장서고 전통문화의 보존과 계승에도 힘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남북 불자 교류 협력에 우리 종단이 앞장서겠습니다. 불교문화발전특별위원회를 신설하여 불교 전통 문화의 보존과 계승, 나아가 현대사회에 맞는 불교 문화 창조에도 힘쓰겠습니다.
원행스님은 기자회견 직후 사 층 접견실로 이동해 현 집행부 스님들과 종단 현안에 대해 의견을 나눈 뒤 곧바로 부실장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총무부장에는 전 사서실장 금곡스님, 기획실장의 불교중앙박물관장 오심스님, 호법부장 서리에 전 동국대 사무처장 성효스님 등이 첫 집행부로서 원행스님과 손발을 맞추게 됐습니다. 원행스님은 종헌종법에 따라 다음 달 이 일 오후 두 시 최고 의결기구인 원로회의의 인준을 받으면 당선을 최종 확정짓게 됩니다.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